십일일 오전 포털사이트 다음에는 나경원 아들 논문 청탁 키워드가 검색 일 위를 기록하고 있어 시선을 끈다. 나경원 아들 논문 청탁은 나경원 자녀 의혹, 나경원 사학 비리 의혹, 나경원 소환조사에 이어 네 번째로 실시간 검색어 순위에 올랐다. 지난 십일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 대표 아들이 참여한 논문의 교신저자가 나경원 의원의 부탁이 있었다고 인정한 사실이 언론을 통해 보도됐다. 이에 나 의원은 이가 미국에서 고등학교를 다니기 때문에 방학 동안에 실험할 곳이 없어서 실험실을 좀 사용하게 해달라고 지인에게 부탁을 드린 적은 있다는 입장을 밝혔다. 특혜는 없다고 답했다. 또한 나 의원은 조국 의혹을 물타기 하려는 것이라며 관련 보도에 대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다. 하지만 여론은 조국 법무부 장관이 후보자 검증 과정에서 딸의 논문 제일 저자 논란을 빚었던 만큼 공정한 수사와 진상규명이 필요하다는 입장이다. 나 대표 아들의 논문 청탁 논란이 적지 않은 사안이라는 점을 강조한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온라인에는 조국 법무부 장관 딸과 나경원 원내 대표 아들의 상황을 비교하는 표도 등장했다. 대한 설명을 드려야 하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이라며 실험실 사용에 대한 정황 설명을 덧붙인 것에 대한 비판적 의견도 이어지고 있다. 더불어민주당 또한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 대표에게 아들 논문 청탁 의혹에 대한 입장을 밝히라고 촉구하고 나섰다. 나 원내 대표가 아들 논문을 서울대 교수에게 청탁했다는 의혹에도 나 원내 대표 아들이 미국 지역과학경진대회 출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실험 공간 등이 필요해 평소 친분이 있는 서울대 윤모 교수에게 도움을 요청했을 뿐이라고 밝혔다. 한국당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당시 미국에서 고등학교를 다니던 나 원내 대표 아들은 다음 해 삼월에 뉴햄프셔주에서 열리는 과학경진대회 출전을 준비하고자 했다. 해당 대회를 나가기 위해 실험연구 활동이 필요했고 외부 실험 활동을 하려면 감독인과 환경이 필요했다는 설명이다. 방학을 이용해 한국에 귀국한 아들에게 경진대회 출전을 위한 환경 등을 도와준 것이지 근거도 없는 일을 꾸며 조작하거나 부당한 특혜를 준 게 아니라는 반박이다. 경진대회에 이어 국제학술대회의 포스터를 제출한 것도 설명했다.
한국당은 이 등 수상이라는 우수한 성적을 거둔 나 원내 대표 아들이 이천십오 년 팔월에 개최되는 이엠비씨라는 국제학술대회에 포스터 제출을 도전하게 된 것이라며 윤모 교수가 소속된 서울대 연구팀은 그 외에도 다양한 연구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엠비씨에 십여 편을 출품했다. 그중 두 개의 연구물에 나 원내 대표 아들이 이름을 올린 것이며 그중 하나는 앞서 설명한 지역과학경진대회 수상 연구 내용으로 나 원내 대표 아들이 제일 저자로서 충분한 자격을 갖춘 것이라고 말했다. 포스터에 적힌 나 원내 대표 아들의 소속이 서울대로 돼 있어 소속을 조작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에는 단순 실수에 불과하다고 밝혔다. 한국당은 마감 시한에 쫓겨 제출하다 보니 김모 학생의 소속을 다른 학생의 소속과 동일하게 제작해 제출했다. 미처 발견하지 못했다는 윤모 교수의 설명을 전했다. 홍준표 자유한국당 전 대표는 이십일 일 나경원 원내대표가 더불어민주당의 아들 원정 출산 의혹 제기를 강력 부인한 데 대해 서울에서 출생했다고 말로만 하는 것보다 이에 대한 해법은 의외로 간단하다고 지적했다. 홍준표 전 대표는 이날 페이스북을 통해 이같이 말하며 예일대 재학 중인 아들이 이중 국적인지 여부만 밝히면 그 논쟁은 끝난다고 강조했다. 그는 그러면서 야당 원내 대표에 대한 여권의 공격이 마치 이천십일 점 일영 서울시장 보선 때 일억 피부과 파동을 연상시킨다며 그때는 명확한 해명 없이 논쟁만으로 큰 상처를 입고 우리가 서울시장 보선에서 참패했지만 이번 논쟁은 검찰에 고발까지 되었고 조국 자녀에 대한 강도 높은 수사가 진행되고 있어 형평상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사건이 되었다고 지적했다. 그는 나는 야당 원내 대표의 아들이 이중 국적이 아니라고 굳게 믿는다며 분명히 천명하시고 여권의 조국 물타기에서 본인 및 당이 수렁에 빠지지 않도록 조속한 대처를 하시기를 기대한다고 덧붙였다. 그는 다른 글을 통해서는 한국의 특권층들은 아직도 원정 출산을 계속하고 있다며 차라리 깨끗하게 이민 가서 살면 되는데 한국에 살면서 불법 병역 면탈이나 하는 한국 특권층들의 더러운 민낯이 바로 원정 출산이라고 원정 출산을 질타했다. 이에 대해 민경욱 한국당 의원은 즉각 페이스북을 통해 하나가 돼서 싸워도 조국 공격하기엔 벅찹니다. 내부 총질은 정만 이롭게 할 뿐이라며 선공후사의 뜻을 마음에 새기고 힘을 모아 조국과 싸웁시다라고 홍 전 대표를 비난했다. 나 원내 대표는 이날 오후 국회에서 열린 민부론 발표 이후 기자들과 만나 홍 전 대표 발언에 대해서는 언급할 생각이 없다고 밝혔다.